건강으로 안 좋았을 거고 구설도 있었을 거고 인간하고 충도 있었을 거야.
음.
인간의 충살은 아직 안 끝났고 충돌살 부딪히는 거 시비 이런 게 아직은 덜 끝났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하반기 시월달 닭띠 운세인데요. 월마다 좀 이 띠들의 운세가 좀 많이 다를까요?
많이 다르죠? 나 내가 살아보니까 알겠어.
음, 음, 음,
일월에서 십이월까지 있으면 우린 일월에서 유월을 나눠. 크게는. 근데 짧게는 삼 개월씩 나누는 거지.
음,
그래서 십이월 달까지.
음.
근데 일월하고 이월하고 성질이 같고 십일월하고 십이월하고 성질이 같아. 그리고 삼, 사 성질이 같고. 근데 그런 성질이 다 같아도 하반기, 상반기 삼 개월 단위로 운이 다 바뀌어. 다 틀려. 아, 그건 나 내가 겪어보니까 더 잘 알겠어요.
그래서 우리 시월달 닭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아, 닭띠. 아. <laughs> 아, 왜냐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미 갔잖아.
<laughs> 네네.
그럼 시월이다 치면은 그럼 하반기잖아. 그럼 상반기는 난 둘러봐야 되잖아.
음,
상반기를 둘러봤을 때 얘가 하반기랑 부딪히는 게 뭐가 있지? 어떻게 힘들었지?
음,
그 힘든 게 시월에도 있을까를 봐야 되는 게 내 역할이거든.
음.
근데 좋은 것만 있다 그래서 좋은 게 뭐가 있지를 레이더를 돌리면 안 좋은 게 먼저 치고 들어오거든.
안 좋은 게 뭘까요?
건강으로 안 좋았을 거고 구설도 있었을 거고 인간하고 충도 있었을 거야.
음,
그리고 자기가 잘난 맛에 아니라고 변명을 해봐야 그게 더 큰 구설이었겠지? 시월을 봤을 때 내가 잠깐 멍 때렸잖아. 영을 띄워보면 아직은 그게 안 끝났다. 어, 좋을 수 있지. 안 좋지는 않아. 그치만 나쁜 거를 피해가서 좋은 거를 받았을 때의 기쁨이 더 두 배니까 안 좋은 거 먼저 해결하고 그 끈이 시월까지 오지 않게. 그리고 나서 시월에 오는 닭띠들은 가만히 있어도 뭔가 조금 눈에 확 띄게 좋아지지는 않지만 그래도 하나 풀리고 두 개 풀려서 단계적으로 풀어진다. 이렇게 나오거든. 근데 앞에 너무 많이 뭉쳐있으면 그 뭉친 것 때문에 여기 있는 운이 대박이 쪽박이 되는 거지. 그걸 조심하셔야 돼요. 앞에 일월에서 구월까지 아니면 일월에서 팔월까지 분명히 뭔가의 사건이 있었을 거야.
네.
문서적인 사건, 사람과의 시비 사건.
음,
그걸 먼저 해결을 해야 시월부터의 운이 돌아가지. 이게 있는 상태에서 시월에 오면 똔똔이다.
음,
똑같다. 오히려 더 안 좋으면 안 좋았지.
음,
조심할 걸 알려주는 게 닭띠한테는 더 좋을걸? 정확하게 시월에 조심할 거. 돈.
음,
너무 안 풀릴 수 있어.
그리고 건강, 주사바늘이 좀 보여. 그러니까 건강적으로 너무 쇠약해지고 있다.
음.
그러니까 그런 건강 조심.
어쨌든 선생님을 통해서 상담을 받아서 풀어졌다라는 기준 하에 시월 달에는 그럼 어떤 좋은 일들이 있을까요?
음. 어, 일자리가 조금 더 풍부해진다.
음.
어, 인맥이 좀 넓어진다. 그럼 그게 풀리면 뭐야? 결과적으로 돈이야. 돈이 들어온다.
음.
내 주머니가 좀 두둑해진다지.
그럼 우리 닭띠분들은 우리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내용 꼭 참고 부탁드리겠고, 어, 끝으로 우리 닭띠분들에게 선생님께서 메시지 한번 전달해 주시죠.
시월에서 십이월 삼 개월 남았어.
음.
말만 조심하자. 나도 모르게 예민해질 거거든.
음.
나도 모르게 짜증이 날 수 있어. 나도 모르게 툭툭 내뱉은 말이 있을 거야.
음.
그 말이 촉이 될 수 있거든. 칼이 될 수 있어. 말을 두 번 내뱉을까 한 번만 내뱉고 한 세 번만 더 생각하고 내뱉으면 오히려 그게 복이 돼서 돌아온다. 말만 조금 이쁘게 해.